제가 가장 강조하는 게 암은 암의 이제 개념, 정체성 중에 이제 저산소증을 이야기합니다. 아까 교감신경 얘기했었는데 이게 과긴장 상태가 되면 호흡이 얕아지거든요. 그러면 이 산소가 충분히 말초까지 잘 전달이 되지 않아요. 사실 우리 인체는 피에이치 칠 점 이에서 칠 점 사, 약 알칼리 체질일 때 이제 건강한 모든 환경들을 만들어냅니다. 혈관이 딱 좁아지니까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게 바뀝니다. 역시 또 끈적한 혈액을 통해서는 충분한 산소 영양소가 공급이 잘 안 되겠죠. 순환이 느려지니까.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이 암이 보내는 신호 많이 궁금하시거든요. 실제로 뭐 저도 이제 계속 뭐 인터뷰를 하고 책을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은 뭐 우리가 보통 이제 뭐 암에 뭐 암이 생기면은 뭐 소화가 안 된다든지 뭐 체중이 감소한다든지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사실 암이라는 게 이게 물리적으로 커지지 않으면 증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뭐 소화가 안 되는 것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암세포가 커져가지고 이게 뭔가 영향을 미치니까 우리가 소화불량으로 인식을 하고 그걸 이제 신호로서 얘기하는 건데, 사실은 뜯어보면은 이게 이미 암이 커진 상태라서 이 전조 신호라고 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소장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암이 생기는 우리 몸의 환경이 있어요. 여러 가지 이제 조건이 있는데 제가 가장 강조하는 게 암의 이제 개념, 정체성 중에 어, 저산소를 이야기합니다. 암은 어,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일반적인 세포 호흡을 하지 않고 무호흡 상태에서 에너지를 만들어서 활동하기 때문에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생긴다. 근데 우리 현대인들을 보면 일단 잠도 굉장히 못 자고, 또 아까 교감신경 얘기했었는데 이게 과긴장 상태가 되면 호흡이 얕아지거든요. 그러면 이 산소가 충분히 말초까지 잘 전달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좌식 생활을 정말 많이 하잖아요. 오랫동안 앉아 있습니다. 당연히 다리도 불편해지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죠. 이런 환경에서는 이제 어, 몸이 산소, 충분한 산소 공급이 안 되니까 그 부분에서 세포의 변이가 일어나게 됩니다. 어, 조직이 산소와 영양소를 충분히 받아야만 이렇게 세포들이 대사를 하잖아요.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부족한 환경에서 암세포가 생깁니다. 그래서 암세포는 산소를 사용하지 않는 세포다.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생긴다. 이거를 가장 강조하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산소 공급, 뭐 산소 치료 많이 하잖아요. 운동선수도 하고 암 환자들도 많이 하는 이유가 바로 충분한 산소를 제공하는 환경을 만들어야만 정상세포들이 건강하게 대사를 하고 암세포로 바뀌는 거를 막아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암이 잘 생기는 조건은 일단 저산소를 볼 수가 있고요. 반대로 충분한 산소 공급, 산소를 마실 때 우리는 암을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제 산성화예요. 산성 체질, 뭐 산성 체질이다, 뭐 알칼리 체질이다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어, 사실 우리 인체는 피에이치 칠 점 이에서 칠 점 사, 약 알칼리 체질일 때 이제 건강한 모든 환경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산성 체질일 때 이제 암세포가 또 정상적인 대사를 하지 못하고 비정상적인 세포가 막 생겨나는 거죠. 어, 산성 체질일 때 세포들이 정상 대사를 하지 못하고 비정상 대사를 하다 보니 이제 또 암세포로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근데 왜 산성 체질이 될까 보면 우리 당분 섭취 정말 많이 하잖아요. 달지 않으면 이제 먹지 않고 음료수나 또 우리가 많이 먹고 있는 빵이나 과자, 곡물, 뭐 모든 디저트, 뭐 심지어 흰 쌀밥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양의 당분을 먹다 보니까 혈당 스파이크가 올라가게 되고 또 인슐린의 분비가 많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혈당 스파이크와 인슐린 분비가 많아지는 이 환경에서는 역시 또 암세포가 당을 빠르게 많이 정제된 이런 포도당들을 이용해서 암세포가 자라다 보니까 암세포가 이제 커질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죠. 근데 이 당 자체가 또 대사가 되면서 인산을 많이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산성 체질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또 육식을 지나치게 많이 해도, 가공식품을 지나치게 많이 먹어도 어, 산성 체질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환경들이 또 암이 잘 생길 수 있는 요소가 됩니다. 그 다음은 어, 세 번째로는 체온이 낮은 거, 저체온이라고 하죠. 그래서 체온 뭐 일 도만 올려도 면역력이 얼마 올라간다 이런 얘기가 있죠. 그래서 체온이 낮을 때는 뭐가 문제냐면 정상 체온이 되지 않은 환경에서는 이제 일단 손발이 이제 차갑다라는 증상만 가지고 봐도 그 증상은 뭐예요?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죠. 근데 혈액은 뭘 해야 돼요? 산소와 영양소를 보내줘야 되죠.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몸이 되다 보니까 충분한 산소, 충분한 영양소 공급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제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도 자란다. 아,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정상세포도 암세포로 바뀔 수 있다. 이런 취지에서 저체온이 또 이제 암을 만들어내는 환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든 정말 몸에 어디든 따뜻하게 만들어내는 거, 체온을 정상 체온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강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죠. 다음은 이제 스트레스인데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율신경의 이 불균형을 가져오게 됩니다. 일단 스트레스 받으면 우리가 감정적으로 굉장히 안 좋죠. 확 짜증이 나죠. 그러면 콜티졸이라는 호르몬이 내 몸에 완충을 시키기 위해서 딱 나옵니다. 근데 콜티졸이 나오면 혈관이 딱 수축해버려요. 혈관이 딱 좁아지니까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게 바뀝니다. 역시 또 끈적한 혈액을 통해서는 충분한 산소 영양소가 공급이 잘 안 되겠죠. 순환이 느려지니까 또 이 과정에서 또 혈압이 또 올라가게 되고 또 이 과정에서 혈관 내피세포, 혈관 내벽이 또 손상이 이루어지면서 또 염증이 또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것은 일단 우리가 막 긴장하면 소화도 안 되잖아요. 소화도 안 되고 혈압, 혈당 올라가고 면역력이 또 뚝 떨어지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는 신경은 바로 이 교감신경이라는 건데요. 교감신경은 뭐 긴장하게 만드는 신경이고요. 부교감은 이완시켜주는 이 신경이라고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일단 혈액순환도 안 되고 또 콜티졸의 영향으로 인해서 우리 몸에 염증이 늘어나게 되는 환경으로 바뀌어요. 제가 염증은 우리 생명의 반응이 꼭 필요한데 오래된 염증, 이 만성 염증은 장기적으로 혹을 만들 수 있고 이 혹은 암이 될 수도 있다. 이제 이걸 많이 강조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 스트레스로 인해서 몸이 어, 혈관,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서 염증 환경을 만들고 그리고 온몸 몸 전체에 많은 혹들이 생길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스트레스 안 받고 어떻게 사나요? 라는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당연히 누구나 받고 저도 받고 있습니다. 이 스트레스를 얼마나 빠르게 잘 푸느냐, 자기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이 필요한 거죠. 무서운 게 만성 스트레스라는 겁니다. 오래된 감정의 어떤 억눌린 감정, 또 오래된 어떤 갈등 관계, 어떤 깊은 어떤 배신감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오래됐을 때 문제가 되는 거지 잠깐 스트레스 받는다고 암이 생기고 이런 거는 아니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혈당 스파이크예요. 네, 우리는 이제 음료수 같은 거, 또 정제 탄수화물, 이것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그러면 인슐린의 자극도 굉장히 많이 받게 돼요. 근데 인슐린이라는 것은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이면서도 동시에 염증 반응의 신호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가 올라가는 환경은 인슐린과 함께 염증 그리고 암도 함께 올릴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암을 예방하고 싶거나 또 암을 치료 중인 분들이라면 반드시 혈당 스파이크를 꼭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또 암이 잘 생기는 환경은 만성염증이에요. 근데 저한테 가끔 이런 질문 하시거든요. 어, 저는 몸에 여기저기 막 혹들이 좀 잘 나요. 엉덩이, 뭐 다리, 뭐 등, 어, 여기저기 이런 종기들이 잘 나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이런 분들이 체력도 안 좋고 또 이제 장기적으로는 뭔가 이 혹이 발전될 수 있는 이제 몸 상태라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만성 염증이 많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염증은 어, 우리가 피부에 난 염증 같은 경우는 눈에 보이고 육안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합니다. 그렇죠? 소독도 하고 뭐 여-, 좋은 연고도 바르고 재생에 신경을 씁니다. 그런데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염증, 보이지 않는 염증이 있어요. 그게 바로 몸속에 일어나는 또 혈관 상태, 조직 상태에서 일어나는 미세 염증이라고 해요. 뭐 타임지에서도 어, 보이지 않는 살인자라는 표현을 했을 정도로 미세 염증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룬 적이 있습니다. 이 미세 염증이 내 몸 속에서 혈관 수준에서 조직 수준에서 세포 수준에서 꾸준히 일어나고 있는 이 환경 자체가 바로 혹을 또 키울 수가 있고요. 이 혹이 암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염증은 어, 당연히 살아가는데 필요한 생명 반응이지만 이게 오래됐을 때는 반드시 혹으로 자랄 수 있다. 이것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내염 같은 것도 잘 생기고 뭐 뾰루지도 잘 생기고 또 요즘 뭐 안 했는데도 계속 몸 피곤하다, 체력이 떨어진다 이럴 때는 몸 상태가 좀 염증이 많은 상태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 염증 관리를 꼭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암이 또 잘 생기는 환경에 있어서 오래 앉아있는 좌식 생활이에요. 네, 반대로 어, 건강한 장수를 하고 있는 블루존 사람들을 보면 굉장히 많이 움직입니다. 어, 제가 이제 어떤 직업과 장수의 관계가 궁금해가지고 좀 찾아봤는데 어떤 직업이 건강하게 장수할까? 이게 무조건 장수가 아니고 누워있는 장수 의미가 없으니까요. 건강한 장수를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창의적인 활동을 하는 분들, 예술 쪽, 또 음악, 미술 쪽, 또는 연구 쪽, 비교적 어떤 시간이 꽉 제도에 묶여있지 않고 창의적인 활동하는 사람들, 그리고 몸을 자주 움직이는 어, 목동들, 농부들, 어부들 이런 직업군들이 좀 나오더라고요. 근데 바로 세계에 자, 가장 장수인이 많이 사는 블루존의 사람들을 보면 앉아있질 않습니다. <laughs> 계속 움직여요. 텃밭을 가꾸고 또 양들을, 동물을 관리하고 또 어떤 집안 대대로 뭐 내려온 어떤 일들을 계속 수행하는 데 있어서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근데 특별히 헬스장에 가거나 막 수영장 가거나 이런 운동 시간 갖지 않아도 움직이는 활동만을 통해서도 장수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 이런 데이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현대인들은 많이 앉아 있잖아요. 앉아 있으면 오랫동안 컴퓨터 업무하거나 사무 업무하는 동안에 혈액순환이 안 일어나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 산소, 영양소 공급이 활발하게 되지 않고 또 앉아서 오랫동안 너무 오래 집중하다 보니 과긴장을 하게 되죠. 교감신경이 활성화되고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지게 됩니다. 이런 요소들이 이제 암을 만들어낼 수 있는 환경적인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조건들이 있으면은 이제 암이 생기기 쉬운 몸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뭐 확정이 아니고.
어, 그럼요. 이런 환경 속에서 다 암이다 이게 아니고요. 이런 환경들이 암세포를 만들어낼 수 있는 환경이 되고 또 암 환자들과 대화를 했을 때 비교적 이런 환경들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스트레스를 처음 들었을 때, 스트레스는 사실 현대인은 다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떻게 뭐 암이 된다는 거야. 그냥 뭐 의뢰 의사들이 하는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이런 말 있잖아요. 그 그런 얘기 중에 하나겠거니 했는데 이게 정말 스트레스 크게 받으니까 제가 좀 받아본 적이 있거든요. 이게 그때 느꼈어요. 이게, 이게 지속되면은 암이 되는 스트레스가 되겠구나라는 거를 확 느낌이 왔던 게, 정말 그 약간 강한 스트레스가 오니까 가슴이 약간 좀 벌렁벌렁하고 약간 이제 막 호흡이 막 짧아지는 거예요. 이게 더 심해지면 약간 뭐 숨이 안 쉬어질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약간 뭐 쉬운 얘기로 뭐 깊은 숨이 안, 안 쉬어진다 그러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막 이제 손발이 좀 차가워지고 약간 이런 느낌을 좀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받으면서 아, 이런 스트레스가 좀 만연해지면은 뭐 이게 빈도가 많아지고, 그리고 이게 뭐 한 번 하고 이제 끝나고 해소되는 게 아니고 이게 묵혀져서 반복되면은 이런 스트레스가 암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뭐 이런 스트레스가 맞을까요?
어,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경험을 하셨어요. 직접적으로 뭐 심장이 막 뛰고 호흡이 막 가-, 얕아지고 그리고 손발이 차가워지고 이게 오래되면 큰일 날 것 같다라는 공포를 느끼셨잖아요. 거의 정확한 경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저도 자잘한 스트레스는 많이 있으나 어떤 크나큰 사건이 있을 때 그거에 우리가 압도된다라는 표현을 하죠. 그 상황에 압도돼 버리면 우리 몸의 신경계가 완전히 이제 고장이 나는 거죠. 그래서 스트레스가 보이지 않는 감정이 보이는 몸을 지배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신경 하면은 사실 어디에 신경이 지나가는지 있는 것 같으나 이렇게 손이나 어떤 장기처럼 보이지가 않잖아요. 하지만 이 신경계의 작용으로 인해서 호르몬이 바뀌게 되고요.
그 호르몬에 따라서 우리 몸의 면역 세포들의 능력은 확연하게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만성적으로 오랫동안 어떤 사업을 하시다가 배신을 당한 경우, 오랫동안 사업을 하시다가 배신을 당한 경우 그 감정을 해결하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네, 그랬을 때 이제 난 암이 온 것 같다 이런 얘기도 정말 많이 하시고요. 또 오랜 가-, 갈등, 독일의 리케 게르츠 하머라는 그 박-, 의학 박사가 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오랜 갈등이 모든 암 환자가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다. 그리고 이 갈등을 해결했을 때 암으로부터 치료되는 경우를 너무 많이 경험을 했다. 그래서 의학 박사임에도 어떤 심리적인 그런 상담이나 진료들을 예, 하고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오랜 갈등 하면은 굉장히 괴롭잖아요. 그 생각만 해도 괴롭고 그 사람만 떠올려도 괴롭고 마음은 답답하고 뭔가 억눌린 그런 감정 상태가 지속되죠. 바로 이 신경과 호르몬이 다 바뀌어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스트레스는 만성적으로 가면 정말 병이 되고, 예, 우리가 일을 정말 크게 하고 잘하고 성공하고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 돈 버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 항상 본질은 우리가 돈을 통해서 좀 편리하고 안정적으로 살려고 하는 거지 돈 자체가 목적이 아니잖아요. 또 어떤 성공 자체가 목적이 아니니까 내가 행복한 순간들을 어떻게 하면 많이 가질 수 있을까. 근데 이런 것들을 저는 반드시 자기만의 방법으로 성찰을 해서 스트레스를 정말 해소를 해야 된다. 어, 이 부분을 정말 정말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그 스트레스가 안 풀린다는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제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뭐 암은 착한 사람들이 많이 벌- 걸리는 병이다. 예, 그런 것들 연결시켜 생각해 보면은 좀 성깔이 있고 이런 분들은 자기가 좀 뭐 당하거나 그런 게 있으면은 막 쏘아붙이고 막 화를 막 내고 막 신경질 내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해소작용을 해주는데, 착하고 뭔가 남들의 시선 이런 것도 예민하신 분들은 그냥 싸워서 뭐 하나, 그냥 내가 참지 뭐, 갈등을 뭐 회피할 수도 있고 그거를 그냥 말 표현하지 못하고 그냥 내 가슴속에 묻어두니까 이런 것들이 진짜 그냥 묻어져서 해소가 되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냥 사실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응어리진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 되다 보니까 이게 여러 가지 아까 말했던 뭐 자율신경에도 영향을 줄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되면서 암으로 좀 걸리기 쉬운 몸의 환경이 된다, 이런 면이 나오는 거죠.
네, 그렇죠. 착한 사람이 암에 걸리기 쉽다. 이제 이 의미는 어, 많이 참았던 사람이 암에 걸리기 쉽다로 약간 해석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모든 착한 사람이 암에 걸리는 게 아니니까 착한 사람의 경우 자기 감정을 바로바로 표현하지 않고 어, 항상 좋게 보여야 되니까 착해야 되니까 <laughs> 마음에 쌓아두는 거죠. 근데 아까 그 독일의 리케 게르트 하머라는 사람처럼 쌓아둔 감정이 이제 갈등의 골이 깊어지게 되고 그것이 암 환자들의 이 조직, 그 암의 조직을 보면 일정한 그 나이테 같은 이렇게 타원형, 원형의 모습을 보게 된대요. 근데 갈등을 계속 풀어갈수록 그 조직의 모습이 예, 계속 단순하게 해결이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억눌린 감정, 쌓아두는 감정, 이런 것들이 직접적으로 신경계에 지속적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 그런데 자기를 표현하는 사람, 그러니까 화를 벌컥 내라는 게 아니라 자기를 그래도 표현할 줄 아는 사람들은 여기가 많이 풀리잖아요. 억눌리는 감정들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화를 내면서라도 표출을 하면 정말 차라리 어, 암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을 조금 오히려 낮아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벌컥 내기보다는 어, 서로 관계를 잘 조율을 하면서 잘 표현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또 배워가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자기 감정을 어느 정도 표현하는 사람, 특히 이제 저도 한 뭐 오십 대, 육십 대 또 칠십 대 분들의 또 암을 겪고 있는 분들이 좀 상담을 받고 계시는데 정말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수용하고 나를 알아가고 이런 시간 없이 사셨잖아요. 일하느라 바쁘고 가족 챙기느라 바빠서 그러니까 너무 착하게 사신 거죠. 희생하며 사신 거죠. 자기 감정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담하면서도 자기 감정을 알아차리는 연습만 해도 부교감신경이 켜지고 교감신경이 꺼진다 이렇게 하면서 또 상담을 이어가는데 그 말만 듣고도 굉장히 큰 게 위로를 받으시는 게 표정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자기를 좀 알아가고 내가 뭘 좋아하고 뭘 힘들어하고 또 어떤 환경에서 어 비교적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사는지 이렇게 좀 자기에 대한 이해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이게 뭐 착하다 나쁘다 이 개념을 좀 뛰어넘어서 자기 감정이 어떻게든 억눌리지 않고 표현될 수 있는 상태로 발전할 수 있는가, 이 부분을 좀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